오늘 약간 그 핑크로 입고 왔어요. 약간 웨이브의 사랑에 그런 거야?
약간 독보적이에요. 이 사랑 중 요 정도는 제 사랑이고요.
진짜 내년도 커플상 지금 노리시는 건가요?
진짜 어?
어? 왜 부끄러워하세요?
잘 부탁드립니다.
내 취향으로 생겼어.
너무 귀엽다.
맞아. 좋겠다.
근데 제가 제일 욕심나는 건 언니예요.
시작할까?
생년월일
10월 4일? 아니야?
비슷했어요. 오늘 언니 어떻게 알아요?
찍어봤어. 천사 같아서. 천사인 줄 알았잖아. 여러분 진짜 시그널 찍을 때 뭐 할 때나 수민이의 시선을 따라가면 제가 있어요.
언니 되게 이쁘게 생겨서 보게 돼요, 눈이.
그래 좋아하는구나 그게.
아, 그리고 그것도 있어. 수민이가 갑자기 언니는 입꼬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언니는 진짜 홀리는 입꼬리를 가지고 있어.
그러니까 언니 웃음이 모든
아, 이 정도면 쌍방이네. 유연이도 좋아하네.
I'm here.
수민이 화이팅! 정신 안 보는데. 수민아 잘해!
어디 가요?
아니 널 응원하려고 왔어. 아니. 수민이 진짜 아기처럼 나왔어요. 수민 진짜 아기예요.
귀여워.
보여줄까? 예쁘잖아? 아니 근데 우리도 이거 던지는 게 너무 귀여워. 귀엽지 않아? 그냥 잘 나왔어.
이거 보내주면 안 돼요?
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촬영 끝나고 해맑은 수민이. 귀엽죠? 나 연하 좋은가 봐. <laughs>